네, 이제 턴이 슬슬 나가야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양해 말씀드립니다. 제가 구독자님 자분 중에 샬로메님과 <laughs> 만나야 되거든. 3시 30분에. 3시 30분에 만나야 되니까, 30분에 만나야 돼서, 그래서 방송을 더 못 하겠습니다. 이게 예쁜 아가씨인데 <laughs> 가슴 설렐 것 같아. 내가 예쁘게가 나오라 했거든. 그리고 오늘 스승의 날 선물을 주시는 영희 누님과 영희 누님 만세, 잘하다님과 또 샬로메님 세 분이서 돈을 모아서 턴에게 선물을 해준다, 기프트를 해준다고 하셔갖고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뭐 선물을 하나 해드릴게요. 세 분께는 오늘 선물이 얼마나 좋은지 보고 좋은 거면은 그 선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샬로메는 이 방송을 아마 보지 싶은데 오늘 턴이 맨발로 슬리퍼 신고 머리를 안 묶어서, 그러니까 산발을 해갖고 그래 갈 겁니다. 감당하겠나 나를. <laughs> 그러니까 그날하고는 좀 달라. 발에는 지금 아까 커피 살짝 쏟아가 그 얼룩이 져가 있어. 그러니까 완전 동대구 걸베이네. <laughs> 동대구 걸베이로 해가 간다. 옷이 궁금하지? 충격받지 말아네. 지금 가슴에 해골 걸렸는 옷을 입고 있다. 그런 옷을 좋아하냐고? 예, 좋아합니다. 그날은 내가 예의상 그래 입었던 거고, 그리고 지금은 이렇다. 가슴에는 해골, <laughs> 맨발이고 슬리퍼 신고 산발해가 가겠다는 거. 감당을 해야 된다. 내가 샬로미한테는 예쁘게 나오라 했는데 <laughs> 이래 됐다는 거. 좀 이따가 그 뭐고 그 커피숍에서 이래 뭐 하다가 만남을 동영상으로 잠깐 촬영해가 얼굴은 안 까고 동영상 올렸으면 한번 올려볼게요. <laughs> 만남의 동영상. 그래 한번 올려볼게요. 내가 이게 편집 기술이 없어서 한 뭐 만나는 장면 이걸 따로따로 뭐 하여튼 해야 될 것 같아. 한 두세 개 올리든지 간에 어쨌든 구독자 샬로메님과 만나야 됩니다. 영희님 고맙고 샬로메님 감사하고 잘하자님 고맙습니다. 세 분 다 고맙습니다. 왜 고맙냐고? 턴에게 선물을 주니까. 우리 편 <laughs> 내가 잘해야 되지, 이 세 분들한테는. 주식으로 돈 좀 벌었으면 좋겠어. 너들 세 명 다. 너들 아니고 한 명 제외하시고 우리 누님하고 너들 두 명, 전부 다 세 명이, 세 분이 돈 좀 벌어라. 턴이 지금 주는 신호를 갖고 돈을 많이 벌 수 있는데, 그 지금 기존에 물려있는 게 많은 것 같아. 뭐 이래 하는 것 같아.
계좌 중에 왕창 물려가 있고 나머지 조금 조금을 갖고 지금 턴의 종목을 매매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돈 좀 구해가 하든지 돈을 좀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 지금 S급의 그 뭐냐 그 어떤 신호들을 받아 갖고는 돈을 많이 벌어야 돼. 그 정도 하면 진짜 많이 벌어야 되는데 기법을 더 아는 거 이전에 말이다. <laughs> 어쨌든 구독자분들, 아까 우리 예술적 매매님이 올리셨던 그 글은 제가 감명 있게 봤습니다. 댓글을 달아야 되는데 오늘 정신이 없어가 지금 댓글을 못 달고 있어요. 내일 달게요. 그리고 승현님은 대구 2차 주식 강연을 위해서 <laughs> 맨발로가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신경 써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폴리스시잖아. 광화문에서 진압 잘해라. 방패가 너무 무거워 뭐야 너. <laughs> 아, 내가 데모하는 사람들 입장도 이해를 하는데 거기 있는 경찰은 또 무슨 죄가 있겠노? 이 생각을 항상 해. 나 양편에 다 아는 사람이 있거든. 아, 다 미치겠네 진짜로. 그렇다는 거지. 누구 편도 아닌데 나는 일단 승현님 편이야. 예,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자는 또 출장을 오늘 가는 날 맞자. 출장 가가 지금 어디 고속도로에 다닐 때 차 조심해래. 걱정이다. 그리고 태연님, 올리버님 밤에 댓글 되게 감사합니다. 태연님, 올리버님 댓글, 또 리니님도 댓글 달아주셨대. 되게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또 누구 계시노? 아, 우리 강냉이님, 뭐 기타 여러분들, 강냉이님, 드림케이님, 또 남자의 품격님, 그래도님, 또 밀리콘님, 또 심동진님 등등 여러분들 되게 감사합니다. 제가 언급, 우리 청만님도 계시죠. <laughs> 청만님, 레드슈님, 촐레님, 많은 분들 감사합니다. 영인님, 행복님, 은인님, 또 더 많은 분들, 이연님, 또 이선희님, <laughs> 이선희님, 등등 여러분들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계속 그 멤버십에 멤버십이 계속 가입해 주시는 분들도 되게 감사드리고, 새로 들어오는 구독자분도 되게 감사합니다. 오늘 이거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좀 이따가 내가 샬로메님을 만나면서 그 동영상 한번 올려보든지 그럴게요. 예, 질토대 끝.